저는 그냥 처음에 좋다고 좀. <laughs>
<laughs> 자, 우리 연애 ABC 설명한 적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네.
그래요?
아니요, 좀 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우리 Page of Wand가 왜 연애를 못하는지 연애 ABC로 설명해 줄게요.
<laughs> 네. 아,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했나요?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처음에?
네네네네네네. 네. 처음에는요, 남자가, 아니요, 예.
연애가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남자가 여자한테 고백을 하는 거죠. 네, 예.
사귀자고 해요. 그럼 여자가 어떻게 해요?
거절을 하죠.
거절하죠.
네,
이거는 그냥 당연한 수순이에요.
네,
남자가 사귀자고 했을 때 여자가 네, 없어요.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하세요?
네. 있기도 해요.
있기도 하죠.
네, <laughs> 네.
자, 이게 뭐냐면 로또 당첨돼요?
되기도 하죠.
되기도 하죠.
네.
의미가 있어요?
저한테 의미가 없죠.
<laughs> 아무 100% 의미 없어.
<laughs> 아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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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런 상황도 있는 거야. 내가 박보검이 아니잖아. <laughs> 그 의미가 없어. 내가 박보검이면 그냥 안녕하세요 해도 와, 막 <laughs> 아무것도 안 해도 와.
음. <laughs> 네, 그렇죠.
괜찮아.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8대2 봐가지고 2면은 그냥 의미 없음으로 버리세요.
네, 네, 네,
네, 됐죠? 다시 남자가 먼저 고백을 하고 여자가 어떻게 해요?
네.
거절을 하죠.
거절을 하자.
그때 남자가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은 그때부터가 진짜인 거죠.
그쵸?
네네, 네네, 네.
여기가 시작이야. 여기부터 승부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잘해주고, 어, 주고, 드려야죠.
잘해주고 정성을 쏟아야 돼요.
네, 네, 네.
얼마 동안?
약 3달 동안.
100일 정도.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네, 네, 네.
다시 고백을 하는 거죠. 그때 여자가 어떻게 해요?
그때는 이제 진짜로 이제 그 3달 동안 모습을 보고 좋으면은 오케이, 싫으면 어, 네.
아니지. 아니에요. 그 태도가 아니라니까.
세 번째, 그러니까 3단계. 아, 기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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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쩔 수 없다는 데.
기꺼이? 아니지. 자, 남자 사귀자 그랬어요. 그래서 100일 정도 했어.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사귀자 그러면 어떤 태도예요?
저는 그냥 처음에 좋다고 좀. <laughs>
<laughs>
그래, 뭐, 100일이나 기다려.
좋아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여자는 마지못해져.
네. 그래서, 마지못해.
너가 사귀자고 했잖아.
네네.
마지못해.
네.
이런 태도를 가져가줘야죠.
아, 네.
아닌가?
마지못해.
그렇게 전심을 튕기면서 가야지.
기꺼이. 마지못해. 맞아요, 맞아요.
왜 그래야 되죠? 왜 여자가 연애를 할 때 그 고백을 쉽게 받아들이거나, 네, 오케이 하거나 먼저 고백하거나 그러면은 왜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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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은 이제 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간이 좀 짧아져요.
뭔 소리야 이건 또.
네, 그렇게 돼.
그냥 얘기해.
<laughs> 어머, 어머, 부끄러워서.
이게 타부 갖지 말라 그랬잖아. 이거 세 가지 타부 있어요. 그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
네네. 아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남자랑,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섹스하는 기간이 굉장히 짧아지게 되고, 더, 네, 기간이, 네, 네, 제발 적어요.
그쵸? 연애 시작부터 섹스까지 과정 기간이 짧아지고 그럼 관계가 오래 유지될 확률이 좀 적어져요.
네네.
그게 문제가 돼요.
네,
그래서요, 이 전체가 그냥 되게 연애 ABC예요. 그냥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네, 네,
근데 문제 그 페이지 완드 같은 애들은 고백을 하고 여자가 거절하면 아, 안 되나 보다.
네. 음, 네.
그리고 딴 데 가는 거야.
음, 네네.
그러니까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먼저 남자가 고백을 하고 여자가 거절을 하고 100일 정도 유지를 해주고 다시 고백을 했을 때 여자가 no 하면 no인 거야.
네. 음, 네. 네네.
이때도 여자가 no 하면서 희망 고문을 한다.
네.
그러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장관리?
어장관리 하는 거예요.
<laughs> 음,
그러면 나오시면 돼요. 나는 어장관리하는 여자들이 진짜 싫어요.
왜요?
왜일 것 같아요? 날 그 어장에 안 넣어줘.
<laughs> 음, 네, 네.
<laughs> 짱 나와. <laughs> 왜 안 넣어주지? 나도 좀 놀아줘. 막. 네.
Like a star, he radiates, tightly seizes.